안녕하셨습니까? 여기는 무지개도사 신의 지팡이 방송입니다. 지금까지 무려 삼 년이 걸렸습니다. 가짜 바이든인 줄 알면서도 왜 발표를 못하고 지금까지 끌어왔는가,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우리나라와 정치 시스템 구조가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민족이 다국적입니다. 전 세계 수십 개 나라의 민족들이 이민을 와서 또는 영주를 하면서 미국 국민의 숫자가 되었습니다. 만약에 바이든이 가짜로 부정선거를 저질렀다고 바로 발설을 했으면은 그를 옹호하고 지지하던 자들이 전부 들고 일어나서 트통에게 항의하면서 뒤집어 씌운다고 오히려 역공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단일 국가입니다. 다, 그래도, 그래도 한민족이 일심으로 합치질 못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령 예를 들어 민주당이 옳다, 국힘당이 딥수다고 그렇게 발표를 했다고 간주해 봅시다. 국힘당을 지지하는 열렬한 지지자들이 들고 일어나서 폭동이 일어날 것입니다. 거짓말하지 마라, 뒤집어 씌우지 마라 하면서 바로 반란을 넘어서서, 참 폭동을 넘어서서 내란이 발생할 겁니다. 그런데 하물며 미국은 국민이 대다수가 총기 자유가 허락되어 있습니다. 총기를 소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총을 들고 거리로 나선다면 그를 반대하는 민주당 지지자들을 거의 다 사살하거나 체포해야 되는 내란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그들을 깨우치고 진실을 밝힌 다음에 하려고 시위를 끌고 끌어와도 그들은 깨어날 줄 모르고, 주류 언론 엠에스엠 모든 방송에서는 유튜브를 보지 못하게 진실을 말하면 차단하고 폭파시켜가면서 언론을 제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바이든 지지자, 지지자들이 깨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현재는 삼 년 동안 서서히 그들 딥스들을 제거 작전에 들어가면서 거의 지금 완벽하게 배제된 상황입니다. 그 내용을 하나하나 조목조목 살펴보겠습니다. 지구상의 인구가 칠십칠억 명입니다. 초엘리트라고 불리우는 무리들이 무려 백오십사만 명, 영 점 영이 퍼센트가 초일류 엘리트들입니다. 그리고 엘리트 집단 디, deep state가 이 퍼센트로서, 아, 일 퍼센트인데 칠천칠백만 명이나 다다릅니다. 그들을 거의 배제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은 디에스 십 퍼센트는 칠억 칠천만 명에 다다릅니다. 어마어마한 숫자죠. 우리나라 전 국민, 남북한 국민의 열 배가 deep state 일당들입니다. 정치가 정부기관, 치안부대, 씨아이에이를 비롯해서 에프비아이, 엠아이 파이브, 엠아이 식스, 파이브 아이즈 다섯 개의 눈동자 집단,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사드, 나토, 유에이 기구들, 그리고 유엔을 포함해서 다보스 포럼과 세계경제포럼, 빌더버그, 더블유에이치오, 씨디씨, 구글, 틱톡, 페이스북까지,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야후, 빙 등이 포함됩니다. 이들이 다 딥스가 운영하고 있는 언론 단체들입니다. 대기업과 다국적 기업이 사업가, 군인, 경찰, 배우, 영화감독, 유튜브 거의 모든 엔지오들이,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많은 숫자들이 deep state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상위 두 개의 레벨은 완전히 삭제되었고, 초일류 엘리트, 그 다음에 일류 엘리트 일 퍼센트 거의 제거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페니키아 가족은 이천이십 년에 이미 배제시켰습니다. 로스차일드 집, 락펠러 집, 그리고 대부분의 이십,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배제시켰습니다. 찰리 워드 박사보다 deep state는 매우 흥미롭지만 우리가 계산한 지식에 기초한 추측에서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시점에, 작년이죠, 천만 명의 deep state가 남아있었다고 생각됩니다. 그들을 거의 제거 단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시점에서 팔억 사천만 명의 deep state가 이미 배제시켰다고 합니다. 체포해서 사형 혹은 감금된 상태를 말합니다. 무려 팔억 팔천만 명, 팔억 사천만 명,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중에 포함되지 않은 것만 해도 천우신조, 우리는 선택받은 천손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이 숫자에 수백만 명이 포함되리라 생각됩니다. 경찰 비롯해서 정치인, 연예인, 영화감독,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단체들이 전부 디에스, deep state입니다. 그러나 이전에는 전 세계에 약 팔억 오천만의 deep state가 있었기 때문에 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제거됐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정말 끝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정말 천천히 진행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우리가 관여하는 사람의 수를 전혀 모르기 때문입니다. 팔백만 명도 아니고 팔천만 명도 아닌 무려 팔억 명의 deep state를 제거하자니 삼 년이면 빠르게 진행됐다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 시간에도 디에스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지금 플로리다주로 무수한 비행기들이 deep state를 체포해서 관타나모 또는 후에라 델, 띠에라 델 후에고로 이송하고 괌으로, 알래스카, 세계 각국에 설치되어 있는 딥스들 수용소로 실어 나르고 있습니다. 이제 근심 걱정 다 버리시고 십 일부터는 희망의 날이 조속히 다가오기를 기대하면서 다 함께 마고삼신 하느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